짜잔, 관람차. 안 돌아가네. 잘렸어요. 상에서 이렇게 하면 앞머리가 생겨요. 장애 이름으로! 네! 이거 뭐예요? 용서장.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장비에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혹시 호동이는 입안에 방이 있어? 방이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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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키위예요? 키위예요?
여름이가 지방령이냐고.
내가 했어요. 지방령 아까 이거 내가 했어. 이거 지방령 아까 다 돌려보세요.
방금 여름이가 말했거든.
우주탭 돌려보세요.
방금 여름이가 네 오기 전에
내가 아까 저기서부터
아니, 우리 다른 얘기하고 있잖아.
방금 얘기했다고 방금.
처음에 언니가 얘기했고 방금 내가 얘기한 거를 보나 언니가 한번 우주 테이프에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거야.
어떻게 저렇게 얘기하지?
내가 그런 거야.
까렌, 까렌. 혹시 저희를 원하시나요?
네.
네.
너네 정했잖아.
아, 아 그거 저긴 안 원하나 봐. 아, 아 그거 저긴 안 원하나 봐. 언니 스티커를 안 뺐어요. 아, 아, 네. 네. <laughs> 언니가 스티커 빼주셨대. 다행이다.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스티커 녹을 뻔했잖아. 어, 내가 원, <laughs> 내가 원하는 건 아니야. <laughs> 개구리가 뭐야? 개구리가 뭐야?
편하게 지키겠어.
아, 아, 이것도 재밌는 거 있는데 말 못해주네.
아, 너무 얘기하지 마.
저녁 브이앱을 하려다 실패를 했어요. 음, 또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맛있게 못 먹겠어요. 미안해. 뭐 하고 싶냐니까 너랑 결혼 이러시는데 어디 계시죠? 그렇게 하면 재미없고 더블랙이랑 쪼꼬미랑 이렇게 해야지 재밌지 여러분. 재밌겠다 그렇게 하면. 전 미니 양산 들고 다녀요. 뭐 산책이나 뭐 다른 거 나가야 될 일 있으면 양산 꼭 쓰는 것 같아요. 왜 웃어? 다 왜 웃는 거야? <laughs> 진짜야. 기미 잡티 생기고 싶어? 그거 레이저에도 안 없어져.
여기는 휴지를 제가 다 쓰고 가는 것 같아요. 그 티슈 누가 땀 닦... <laughs> 누가 누가 닦아준 휴지를.
왜 이제
다음에 콘서트 할 때는 진짜 안 올게요. 오늘 아침부터 제가 약속했는데.
아, 여름이 뭐해? 야, 내 파트야 뭐야? 여름이 안 들어. 저리 가. 여름이 안 들어. 저리 가.